안녕하십니까. 역사지정학 여행자 씨알의 꿈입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감옥이 가장 많은 나라이고 감옥에 갇힌 사람 가운데 절반은 흑인이라는 사실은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흑인 이꼬르 범죄자라는 이미지는 정부와 언론, 백인 사회가 힘을 합쳐서 만들어낸 허상일까요? 실제로 흑인들은 별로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데 그냥 누명을 쓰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흑인들은 다른 인종에 비해서 상당히 범죄율이 높습니다. 상당히. 근데 그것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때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가난하고 무지한 사회는 범죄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가지고 먹고 살기 위한 생계형 범죄도 많고, 가정교육을 포함해서 학교교육, 취업교육 등등 여러 가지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다는 것이 원인의 하나입니다. 범죄율이 높은. 일반적으로 모든 나라, 모든 세계가 다 그런데 미국의 흑인들은 거기에 더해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버린 몸이라는 어떤 자포자기의식, 태어날 때부터 이번 생은 망했다, 혹은 빨리 죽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다, 될 대로 되라, 캐세라 세라 등등의 삶의 태도가 흑인 사회에 만연해 있습니다. 그것이 범죄율을 높이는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존감이 높은 범죄율하고 직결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장 범죄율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는 것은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일을 아무리 하고 싶어 해도 써주는 사람도 없고, 특히 흑인들은 전과자가 많습니다. 더더욱 어떤 일자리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범죄와 관련된 일 외에는 별로 할 것이 없다. 그것이 흑인 사회의 현실입니다. 실제로 흑인들은 가난합니다. 백인과 동양인에 비해서 연평균 소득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같은 나라에 살면서. 그렇다면 흑인들은 왜 그렇게 가난한 것일까요? 간단합니다. 요즘 항간에는 할아버지가 부자여야 진짜 부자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자수성가한 사람, 즉 부가 2대에 불과한 사람은 부의 기반이 별로 탄탄하지 못한 반면에 할아버지, 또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재산이 전해져 내려온 사람은 부의 규모도 크고 기반도 훨씬 안정되어 있다. 실제로 진짜 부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흑인들은 부자 할아버지를 둔 적이 없습니다.
노예 신세를 갓 벗어나서 이제 자유민이 됐고 그나마 도시 노동자가 되려고 하는데 백인들에 의한 각종 인종폭동을 겪거나 인종분리 정책을 경험하면서 이 목숨 부지하기에도 급급했던 것이 그 현재 흑인들의 할아버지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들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1970년대부터 시작된 대량 투옥 사태로 인해서 아예 교도소에 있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사생아로 태어나는 경우도 정말 많고요. 게다가 흑인들이 장사라도 한번 해보려고 하면은 돈을 좀 빌려서, 근데 돈을 빌릴 수가 없습니다. 그는 redlining이라는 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융기관이 만들어 놓은, 내부적으로 만들어 놓은 정책, redlining. 말 그대로 빨간 줄 긋기입니다. 빨간 선 긋기, red line을 긋는 거. 어디다 선을 긋느냐? 흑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는 빨간 선을 긋습니다. 그 지역 빨간 선 안에 사는 사람한테는 주택구입 대출이든 사업체 대출이든 뭐 자동차를 사는 데든 일체의 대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인들은 자동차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직장을 가고 싶어도 조금만 멀면은 차가 없어서 직장을 못 갑니다. 걸어서 가든지 자전거를 타고 가든지. 하다못해 본인이 보험을 들겠다고 해도 보험 가입조차 잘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금융기관들이. 그런 관행이 1930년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백인 상가 지역에 흑인 입주자가 한 명이라도 들어오면 장사하겠다고. 그러면 은행은 원래 그곳에서 장사하던 백인들에게 대출금 완납을 독촉합니다. 곧 사업체 가격이 떨어질 것이 뻔하니까. 그러면 은행에서 이렇게 상환을 받기 어려우니까 빨리 대출금을 갚으라고 독촉하는 겁니다. 금융기관에서 이렇게 redlining을 하니까, 빨간선 긋기를 하니까 원래 인종편견이 없었던 백인들조차도 자기들 생존을 위해서는 인종주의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제 깨우치는 겁니다. 그 흑인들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구조적인 문제 하나는 white flight라는 겁니다. 백색 비행입니다. 백색 비행. 뭘 타고 어디로 날아가는 비행이냐? 백인들이 거주하는 동네에 흑인들이 하나 둘씩 이사 오기 시작하면은 기존에 살고 있던 백인들이 그 동네를 갑자기 떠나버리는 현상을 white fligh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군가가 집을 산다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개인한테는 가장 큰 투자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렵게, 정말 정말 어렵게 돈을 모은 흑인들이 자신들도 좋은 지역에 한번 살아보겠다 하는 일념으로 깨끗한 주택단지에 집을 삽니다. 그 흑인으로서는 성공한 셈이죠. 근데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주변의 모든 백인들이 헐값에 집을 팔고 교외 지역으로 떠나버립니다. 백색 비행을 하는 겁니다. White flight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마을은 빈집 투성이가 되어버립니다. 덩그러니 흑인만 남게 됩니다. 어렵게, 그러면은 그 빈집 투성이 마을은 집값이 폭락해버리고 어렵게 그 동네에 집을 샀던 흑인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1950년대 후반부터 그런 일이 미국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그 사회과학자들이 그 현상을 연구하면서 또 하나의 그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Tipping point입니다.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 제목이 Tipping Point라고 있죠. Tipping point. 뒤집어지는 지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뒤집어지는 지점. 뭐가 뒤집어지느냐? 흑인 가구가 그 지역의 몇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면은 이 백색 비행 현상, white flight 현상이 시작되는가? 그걸 사회과학자들이 연구해보고 그 지점, 꺾어지는 지점을 tipping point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답은 대강 10% 정도가 나왔습니다. 10가구 중에 한 가구가 흑인 가구가 된다. 그러면 백인들은 떠나버린다는 겁니다. 하여간 이 white flight 현상이 반복되면서 결국 흑인 동네는 그 도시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으로 이제 게토가 되고 슬럼화가 되는 겁니다. 그 뉴욕의 할렘, LA의 뭐 와츠, 캄튼 이렇게 모두 다 그런 지역입니다. 원래는 그 지역이 다 백인들이 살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도가 아니고 또 다른 시대 조류가 흑인들을 가장 결정적으로 어렵게 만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제조업의 몰락이었습니다. 미국 제조업의 몰락. 한때 미국이 세계의 공장 노릇을 하며 잘 나갈 때, 그러니까 1차 대전, 2차 대전 때는 세계의 군수공장을 했었고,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유럽하고 일본이 이제 전쟁 후유증으로 헤매고 있을 때, 그때는 세계에서 생산시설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데가 미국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는 미국의 흑인들에게도 그나마 일자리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막 그때는 집도 사고 흑인들도 비즈니스를 개업하는 흑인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근데 1970년대부터 미국의 제조업이 급격하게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소위 이제 재팬 쇼크가 오고, 그 다음에 아시아의 네 마리 용 뭐 그러면서 이렇게 아시아 각국들한테 이렇게 생산시설이 옮겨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흑인들의 일자리가 갑자기 증발해버린 겁니다.
흑인들은 3차 산업, 4차 산업을 맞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미국의 산업 구조 전체가 서비스 산업이 중심인 3차 산업으로 옮겨갔다가 요즘은 지식정보 산업이라는 4차 산업으로 갈아타버렸습니다. 졸지에 흑인들은 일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일하고 싶어도 일할 곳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그 흑인들의 범죄율이 높은 이유, 흑인들이 사실은 갈 길을 잃은 이유는 흑인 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정신적인 리더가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 이끌어줄 사람, 자기들의 잘못을 깨우쳐주고 말하자면은 이렇게 그 정신혁명을 일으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흑인 민권운동이 한창이던 때, 그러니까 1950년대 중반에서 1960년대 후반까지에는 흑인 사회에도 위대한 리더들이 나타났었습니다. 이미 리더가 지금 없는데 그때 당시에 나타났던 리더는 누구냐? 대표적으로 1번이 마틴 루터 킹입니다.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습니다 하는 연설로 그 시작되는 정말 가슴 뛰는 연설이죠. 연설 내용 들어보면은 수십만의 군중을 이끌고 워싱턴 DC를 행진했고, 그 셀마, 영화 셀마에 보면은 그 무슨 다리죠? 그 하여간 그 다리를 넘어가면서 이렇게 그 행진을 하는, 그 당시까지만 해도 최연소로 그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그 마틴 루터 킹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ballot or bullet, 그러니까 ballot은 이 투표권입니다. 투표 등록증. Bullet은 총알입니다. 투표권이 아니면 총알을 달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ballot or bullet. 그 다음에 백인이 정해준 성씨, 원래 이 사람의 성씨는 리들인데, 말콤 리들인데, 그 리들이라는 성씨 자체가 뭐 백인이 지정해 준 것이라면서 그 원래 자신의 조상들이 사용했던 아프리카에서의 자기의 성씨를 알 수 없다면서 자기의 공식적인 성씨 자체를 갖다가 미지수를 뜻하는 X로 법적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리고 검은 것이 아름답다. Black is beautiful. 이런 식으로 이제 웅변을 통해 가지고 흑인들의 가슴을 아주 뜨겁게 만들었던 말콤 X. 말콤 X. 그가 이제 흑인들을 이끌어 지던 지도자애들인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말하자면 둘 다 암살을 당해버렸습니다.
불과 3년 사이에 둘 다 39살에 죽었습니다. 참 우연의 일치죠. 그 말틴 루터 킹의 활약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려 그러면은 지난 동영상에 말씀드렸던 그 셀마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고, 이 말콤 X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걸 한번 보시려고 하면은 스파이크 리 감독이 만들고 그 명배우죠. 그 덴젤 워싱턴이 주연을 맡았던 이 말콤 X, 영화 제목 자체가 말콤 X입니다. 말콤 X 전기 영화입니다. 그거를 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었는지 또 얼마나 흑인들의 사랑을 받았는지 하는 걸 잘 아실 수 있습니다. 그 이제 말콤 X도 암살당하고 말틴 루터 킹도 암살당한 다음에 흑인 사회의 관심을 한 몸에 받은 사람은 당시에 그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던 검은 표범당이라 그러죠. 블랙 팬서. 이런 영화가 얼마 몇 년 전에 나왔죠. 그 흑표범당 블랙 팬서 에 이제 시카고 지역 책임자를 맡았던 프레드 햄턴이라는 사람. 이 프레드 햄턴이 정말로 여러 가지 그 사회 운동을 이끌면서 흑인들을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렇게 세우려 그러는데, 이 블랙팬서가 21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만삭인 여자친구 옆에서 잠자고 있는 와중에 불법 무기 소지 혐의라는 아주 단순한 제목으로 그 새벽 4시에 갑자기 들이닥친 수많은 경찰들에 의해서 물어보지도 따져보지도 못하고 수십 발의 총격을 받고 사망해 버렸습니다. 이 프레드 햄턴이라는 친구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불과 21살의 나이에 죽었는데 그가 어떤 활동을 했었는지는 그 유튜브에 보면은 그 프레드 햄턴 살해 사건이라고 나옵니다. 프레드 햄턴 살해 사건. The Murder of Fred Hampton입니다. The Murder of Fred Hampton. 예, 프레드 햄턴 살해 사건이라는 다큐멘터리 필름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하여간 그 당시에 이렇게 흑인들의 민권운동이 아주 활발해지자 막 흑인을 죽기보다 싫어했던 흑인, 정말 깜둥이 nigger이라는 그 말을 입에 달고 다녔던 그 당시 FBI 국장 에드가 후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흑인 조직 내에 첩보원하고 배신자들을 일부러 심어가지고 당근과 채찍으로 그들의 이제 내부를 분열시켰습니다. 그 조직의 내부를 분열시키고 사실은 암살까지 배후 조종을 했다는 혐의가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 프로그램, 그걸 FBI의 공식 프로그램으로 활용을 했다는 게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의회 조사 결과에서. 그 Counter Intelligence Program이라 그러죠. 줄여서 COINTELPRO라고 이야기합니다. COINTELPRO. Counter Intelligence Program.
그래서 그 코인텔프로라는 그 간교한 방법을 이용해서 흑인 조직하고 지도자들의 싹을 잘라버렸습니다. 그런 여파로 이제 흑인 사회는 1970년대 이후 그 대량 투옥 사태라는 끔찍한 상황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항의나 시위 한번 못 해보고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이 21살에 죽었던 프레드 햄튼이 살았을 때 아주 했던 유명한 말 중에 하나가 그 한 명의 혁명가를 죽일 수는 있어도 혁명 자체를 죽일 수는 없다고 했는데 현재까지만 보면 프레드 햄튼의 그 말은 틀렸습니다. 그 혁명가를 자처하고 목숨을 내놓고 흑인들의 지위 향상을 위해서 노력했던 이 흑인 지도자들이 연거푸 암살하고 살해를 당하면서 흑인 민권운동도 함께 끝나버렸습니다. 종막을 고했습니다. 하여간 흑인 사회는 이제 노예 제도가 끝나자마자 짐크로법이 시행돼서 영구적으로 2등급으로 강등됐고, 뭐 원래 2등급이었죠. 그러니까 뭐 3등급으로 강등됐고, 그 짐크로법이 사라지자 그 다음에는 대량 투옥 제도로 인해서 흑인들은 그냥 계속 감옥에 보내진 겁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나온 흑인들은 그것 자체가 주홍글씨가 돼가지고 재취업도 안 되고 어느 곳에서도 돈도 빌릴 수 없고, 그 멀쩡한 지역에 멀쩡한 흑인도 그 redlining을 통해서 돈을 빌릴 수 없는데 그 슬럼화된 게토에 살고 있는 데다가 전과자까지 된 흑인들한테 돈을 빌려줄 사람, 돈을 빌려줄 기관, 그건 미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흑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미국에서. 이제까지 이제 미국의 백인들이 흑인들을 위해서 딱 한 번 나름대로 좋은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을 조금만 따져보면 우스꽝스럽게 그지없는 정책이었지만 뭐 의도 자체는 좋았던, 그때 당시에 이제 1800년대 초반이죠. 1820년쯤이었죠. 그때 당시에 이제 어떤 경로로든 노예에서 자유민 신분으로 바뀌었던 흑인들을 아프리카로 다시 보내줘가지고 그렇게 돌려보내진 흑인들이 자기들끼리 나라를 만들어 살 수 있도록 했던 그 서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 모델, 뭐 그걸 오늘날 다시 한번 적용해 보면은 정말 어떨까? 혹은 뭐 어디 뭐 와이오밍이나 어디 가장 인구 밀도가 낮은 데를 한 군데를 떼서 그냥 흑인들끼리 모여 사는 데로 만들어주면 어떨까? 뭐 하여간 뭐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 혼자서 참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해보고 했는데 제 나름대로 생각해본 흑인 사회 해결 문제 방안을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강의의 마지막으로 영화 한 편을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3년에 개봉됐던 오스카 그랜트의 어떤 하루라는 영화입니다. 오스카 그랜트의 어떤 하루. 2008년 12월 31일 날 이제 새해에 불꽃놀이를 보러 여자친구하고 불꽃놀이를 보러 나갔다가 경찰의 총격에 사망한 어떤 흑인 청년, 그 흑인 청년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실화 영화입니다. 그 영화의 이제 원 제목은 프루트베일 스테이션입니다. 프루트베일 정거장입니다. 프루트베일 스테이션. 이 샌프란시스코 근처에 있는 거죠. 하여간 이 영화 한번 보실만 합니다. 한번 보시기를 권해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